하시고 말씀 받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에게 평안케 하시는 은혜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말씀하시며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른 평안이라고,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평안이라고, 하늘의 평안이라고 말씀하신 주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를 더하셔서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하며 경외하며 섬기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을 붙잡아 주시고 저들의 가정과 모든 범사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여 주시어서 이 무더운 여름에도 꺾이지 아니하고 아버지 하나님 더 무성하고 더 지푸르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열매를 맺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 들을 때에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나 고치고 나 온전케 하시라고 하는 말씀으로 온전하게 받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희들 되게 하옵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따라합시다. 오직 예수님, 주님을 따라갑시다. 아멘. 무더운 여름에도 불구하고 변함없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침묵하셨던 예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침묵해야 할 때가, 침묵해야 될 때는 철저하게 침묵할 줄도 알고, 또 말해야 할 때는 담대하게 말할 줄도 아는 그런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침묵해야 할 때에 말하고 말해야 될 때는 침묵하는 이런 잘못을 저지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은 지혜롭게 하나님께서 침묵하라 하실 때는 침묵할 줄 알고, 하나님께서 말하라 하실 때는 담대하게 말할 줄 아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침묵을 하든 말을 하든 그것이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에 맞는 순종이 되도록 우리가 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을 잡아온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님을 죽이려고 증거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거짓 증인들이 몰려 들어와서 예수님에 대해서 거짓 증거를 드러냈지만 확실한 증거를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은 흠을 잡을 수 없는 일들이었고 또 정말 흠잡힐 일들이 아니라 오히려 칭송받을 일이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저들은 끝까지 예수님의 흠을, 흠집을 잡고 예수님을 사형 판결을 받게 하기 위해서 두 사람의 거짓 증인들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증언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증언 앞에 입을 열지 아니하고 침묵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오늘 거짓 증언을 하고 있는 이 거짓 증인들과 예수님의 침묵에 대한 말씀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육십이 절에 보니까 대제사장이 일어서서 예수께 묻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예수께서 침묵하거늘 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사형 판결을 받게 하려고 하는 이 가야바의 모함은 결국은 거짓 증인 두 사람을 그냥 거짓 증인이 부른다고 불러온 게 아니라 막대한 돈을 주고 사서 재판장에 세워서 거짓 증언을 하도록 만든 겁니다. 여러분, 세상이라는 것은, 세상이라는 세상은요, 이처럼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온갖 수단 방법 가리지 아니하고 만행을 저지를 수 있고, 과정이야 어떻든 간에 목적만 이루면 된다. 과정이야 어쨌든 간에 결과만 좋으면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식의 논리가 세상 논리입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의 논리는 그런 논리가 아닙니다. 아무리 결과가 좋다 하더라도 그 과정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않다면 결코 그것은 성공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결코 그것은 승리라고 보지 않는 것이 기독교의 신앙의 논리인 것입니다. 증거를 찾지 못했다면 좀 그러면 잘못됐다고, 좀 미안하다고 시인하고 예수님을 풀어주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들은 끝까지 생트집을 잡으려고 두 증인을 돈을 주고 사서라도 예수님의 죄를 뒤집어 씌우려고 했던 겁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세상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세상은 돈만 있으면 무슨 일이든지 다 할 수 있다고 믿고 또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돈 가지고 갈 수 있는 곳이 아니지요. 지식 가지고 갈 수 있는 것도 아니지요. 마음이 착하다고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믿음으로만 거듭나야 들어갈 수 있고 믿음으로만 이루어갈 수 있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잠잠히 침묵하셨습니다. 두 거짓 증인들은 예수가, 예수가 복음을 전할 때에, 말을 전할 때 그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어버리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고 호언장담했다는 거죠. 이 말은 사실, 사실 같은 거짓말로 증거를 댄 겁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은요, 예루살렘 성전에 대해서 아주 신성시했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을 헐어버린다는 이 이야기는 어찌 보면 신성모독이죠. 또 수십 년 동안 헤롯이 돈을 어마어마하게 들이대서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유대인들을 회유하려고 수십 년 동안 지어왔던 이 예루살렘 성전에 대해서 수많은 유대인들은 절대로 이 성전은 무너지지 않을 성전이라고, 그런 성전이 될 거라고 굳게 믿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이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아니하고 무너질 것이다. 그러면서 이 성전을 헐라. 그런데 내가 사흘 만에 이걸 짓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신 적은 있어요. 그런데 사실 그 말씀은 그 말씀이 아니잖아요. 사실 그 말씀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너희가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예수님의 몸인 성전이 바로 예수님의 몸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몸을 십자가에다가 못 박아 죽이면, 그러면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서 완전한 부활의 영체로 부활할 것임을 말씀하신 건데, 이들이 이 말을 잘못 듣고 왜곡해서 증언한 거죠. 예수님은 정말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에 달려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무덤에 갇혀 있지 않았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다시 부활의 역사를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는 다른 종교와는 달리 부활의 종교인 줄로 믿습니다. 산자의 종교인 줄로 믿습니다. 천국의 소망을 가진 종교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그래서 어떤 분은 말하기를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왜냐? 부활의 종교니까, 부활이니까, 산자니까, 천국의 소망을 가졌으니까. 여러분, 다른 종교는요, 부활이 없어요. 다시 사는 것이 없어요. 그리고 다른 종교는 모든 종교를 만든 사람들조차도 살지 못했고 다 죽어서 무덤을 만들고 뼈를 남겼어요. 그러나 기독교만은 무덤이 없습니다. 뼈도 없습니다. 왜? 다시 살아나셨으니까. 그리고 여러분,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세상의 소망이 아니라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이런 믿음을 확고하게 가지고 흔들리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잠잠히 침묵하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 두 증인의 증인에 대해 증언에 대해서 들으시면서도 침묵을 하셨어요. 그러자 가야바라고 하는 이 대제사장은 일어나서 자기가 참지 못하고 일어나서 호통을 치잖아요. 도대체 왜 아무 말이 없냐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지금 어떠하냐고 신문을 했지만 예수님은 여전히 침묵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왜 침묵하셨을까? 세상의 모든 재판장에 가보면요, 예, 판사가 어, 그, 그 죄를 지은 사람한테 당신 왜 그렇게 했냐고 물어보면 잠잠한 사람 하나도 없어요. 자기는 왜 그렇게 됐고 억울하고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고 그러면서 수 없는 말들을 내놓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왜 잠잠하셨을까? 정말 죄가 있어서일까? 여러분, 그것은 성경대로 이루어질 때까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질 때까지 기다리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뭐였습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의 뜻은 딱 한 가지예요. 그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에 맡길 줄 아는 신앙을 가져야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사는 것이 제일 좋은 삶이라는 사실도 여러분들은 깨닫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잠잠히 계셨던 거예요. 믿는 자들은 환난이나 어려움을 겪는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질 때까지 잠잠하고 침묵할 줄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조금만 뭐 일이 생기고 조금만 좀 몸이 안 좋고 그러면 참지를 못해.
침묵하지를 못해. 하나님의 뜻이 계심을 찾고 거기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나에게 원하시는지를 좀 찾아내려고 하고 좀 구하려고 하고 그래야 되는데 침묵할 줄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 왜 그러냐? 이게 진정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독교의 신앙, 부활의 신앙, 그리고 다시 사는 신앙, 그리고 천국의 소망을 가진 신앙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컬한 게 뭐냐 하면 이거예요. 가야라바, 가야바라고 하는 대제사장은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야 되겠는데 못 죽일까봐 걱정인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반대로 십자가를 지고 못 죽을까봐 걱정이세요. 이게 아이러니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차원이 달랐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안 믿는 사람들과는 차원이 다른 신앙을 가지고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과 똑같은 생각과 사상을 가지고 살려면 예수 못하라 믿습니까? 오늘 가야바는 예수님을 십자가에다가 못 박아서 죽여야 되겠는데 못 죽일까봐 걱정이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못 죽을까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려야 되는데 그걸 못할까봐 걱정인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을 할 줄 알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 근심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세상 근심에 빠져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예수님처럼 어떤 혼란, 환난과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잠잠히 침묵할 줄 아는 신앙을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가야바의 질문에 대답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육십삼 절 말씀부터 보니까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말하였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계속해서 침묵하지 않으셨어요. 입을 열어 말씀하실 때가 되니까 말씀하셨어요. 이때가 언제인가 그랬더니 바로 십자가형을 받을 수 있는 찬스가 왔을 때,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죽을 수 있는 그때가 왔을 때 예수님은 입을 여셨습니다. 가야바가 마지막으로 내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고 물었을 때에 예수님은 네가 말하였느니라 라고 대답을 하셨어요. 이 말은 당신이 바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러 오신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드러낸 말 아닙니까? 유대교에서는요, 이런 말을 하면, 다시 말하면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할 수 있냐?
사람이 어떻게 그리스도냐? 이렇게 유대교에서는요, 이런 말을 하면 신성모독, 신성모독으로 여겨져서 사형감에 해당되는 말이었고요. 거기다가 예수님께서는 덧붙여서 뭐라 그러냐면, 당신을 향하여 내가 야훼 하나님 우편에 앉아 있는 자고 하늘 구름을 타고 다시 오실 심판주라고 말씀하시니, 그러니 뭐 볼장 다 본 거죠. 그러니까 안 그래도 지금 트집을 잡고 사형 판결을 하려고 하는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니 얼마나 좋은 기회가 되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누군지를 확실하게 밝히셨습니다. 이 말을 듣고 대제사장은 분에 못 이겨서 옷을 찢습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저가 신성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겠느냐고 하며 너희는 어찌 생각하느냐고 물으니까 거기 있던 무리들이 일제히 대답하기를 그 사람은 사형에 해당됩니다 라고 다 같이 대답을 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가야바를 비롯한 그 자리에 있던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리스도시며 장차 다시 오실 심판주라는 것을 스스로 밝히셨을 때 그 자리에 엎드려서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며 예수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믿었어야 했지만 그들은 믿지 못했고 오히려 예수님을 무시하고 조롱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밝혀주셨습니다. 오히려 저들은 씻을 수 없는 죄를 저질렀으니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에게 침을 뱉고 예수님에게 주먹질을 했으며 예수님에게 손바닥으로 때렸습니다. 오늘날 이 세상이나 잘못된 이단 종파들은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죄를 사하실 그리스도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심판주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자기 자신을 더 믿거나 세상을 더 믿거나 심지어는 어떤 이단 종파에는 사람을 어떤 사람을 신격화시켜 그 사람이 하나님이라고 믿으면서 예수님을 향해 또한 예수님의 몸인 교회를 향해 침을 뱉고 주먹질을 하고 손바닥으로 치는 이 몹쓸 짓들을 하고 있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분명히 누구신지를 밝히셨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밝히신 대로 예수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 죄를 사하시러 오신 그리스도시며 그리고 또한 다시 오실 심판주가 되심을 굳세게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모욕하는 사람들을 봅니다. 육십칠 절로 육십팔 절에 보니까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이르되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더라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누가 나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당하신 것처럼 그렇게 똑같이 나를 취급한다고 합시다. 나에게 침을 뱉고 나에게 주먹질을 하고 나에게 손바닥으로 친다고 하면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그것도 잘못한 것이 별로 없는데. 여러분, 얼굴에 침을 뱉었다는 것은 아주 지독한 학대와 수모를 당한 것 아닙니까? 치명타를 먹이고 심한 학대를 한 겁니다. 또 예수님을 주먹질을 당하셨습니다. 손바닥으로 뺨을 맞으셨습니다. 이것은 기독교를 말살시키려고 하는 행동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가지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다 부숴버릴 듯이 주먹질을 하고 손바닥으로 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묵묵히 그 모욕을 다 참아내셨습니다. 이들은, 이들은 예수님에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너는 이제 아무것도 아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향하여 침을 뱉었다, 주먹질을 했다, 손바닥을 쳤다 하는 것은 예수 너는 이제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더 이상 뭘 하겠느냐. 지금 이렇게 잡혀서 조금 있으면 십자가에 달려 죽을 놈이 더 이상 뭘 할 수 있겠느냐. 너를 치고 때린 자가 누군지 선지자 노릇을 해서 알아맞혀 보기나 해라. 이러고 조롱하고 비웃고 놀리고 비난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믿는 자로서 어떤 경우에도 주님을 향하여 비웃거나 놀리거나 비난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을 향해, 교회와 주의 종들을 향해 비웃거나 놀리거나 비난할 그런 신앙은 얼마나 위험한 신앙인지 모릅니다. 그것은 만약에 그것이 자녀들에게 그대로 투영된다면 자녀들은 불행해질 것이고 망쳐지게 될 것이고 복을 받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모욕을 참아내셨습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침뱉고 조롱하고 그리고 주먹질하고 손바닥으로 때리고 비난하고 조롱함으로써 오늘날 유대인들의 후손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수천 년간 나라를 잃어버리고 방황했으며 정말 잘된 것 같지만 잘된 것이 아니라 매일같이 싸움이요 불안과 초조요 두려움이요 전쟁과 고통 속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굉장히 예수를 잘 믿는 것 같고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으면서도 늘 돌아서면 교회 흉이나 볼 줄 알고 비난을 하고 나름대로 정의롭다고 생각해서 교회가 틀렸고 자기가 맞는다고 그러면서 사람들을 붙들고 말을 하거나 자녀들 앞에서 그런 말을 자꾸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결국에는 자기 자신과 자녀들이 다 멸망의 길로 간다는 사실을 이 모르면 안 됩니다. 이제 우리 믿는 자들은 다 주님을 사랑하는데 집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주님을 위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위해 헌신하고 봉사하며 하나님이 주신 사람들을 섬기는 삶을 통하여 자신과 후손들이 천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어지는 그런 신앙생활, 축복받는 생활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알고 주님을 믿고 주님을 위해 사는 여러분들에게 하늘의 복과 천국의 복됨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저와 여러분은 주님 앞에 서게 됐을 때 주님께 칭찬과 면류관을 받으며 잘했다 칭찬하시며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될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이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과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늘 마음속에 감사가 감격이 찬양이 넘치시고 주님처럼 사랑이 넘치고 또한 모든 것을 참아낼 수 있는 믿음의 인내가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 우리 모두가 인생길을 걸어가는 모든 길 가운데 때로는 침묵해야 하고 때로는 말해야 될 때 아버지 하나님 지혜롭게 아버지 침묵할 줄도 알고 말할 줄도 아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침묵하되 하나님의 뜻이 드러날 때까지 침묵하게 하시고, 말하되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성령이 역사하시는 그러한 사랑의 말, 그리고 모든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는 믿음의 말만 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이 주님 앞에 주님을 따라갈 때에 주님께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믿음으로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이 시간 우리 잠깐 동안 기도하겠습니다.